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 일독운동 제삼십일 주 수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이십육 장부터 삼십일 장까지의 말씀으로 주변국가 심판 예고라는 제목으로 같이 읽기 원합니다. 이십육 장에서 이십팔 장까지는 두로와 시돈에 대한 심판을, 이십구 장에서 삼십일 장까지는 애굽에 대한 심판을 말씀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은 유다의 심판을 예고하신 후에 계속해서 그 주변 국가들도 심판을 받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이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은 자신이 유다뿐만 아니라 열방도 공의로 다스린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두로와 두로왕 그리고 시돈이 심판을 받고 멸망할 것이라고 선포하셨습니다. 두로왕은 사단의 상징이 될 만큼 극히 교만했으며 이로 인해 그의 교만과 심판은 사탄의 교만과 심판에 비교될 정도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또한 하나님은 두로의 멸망을 선포하신 후에 애굽을 향한 심판의 칼을 빼신 것입니다. 애굽은 마치 레바논 백향목같이 아름답고 빼어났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장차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바벨론을 통해 처참하게 망하게 될 것이라고 선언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이 말씀을 읽으시면서 주요 묵상해야 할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두로 왕의 교만과 멸망이 사탄의 교만과 심판과 어떻게 비슷한지 말해볼 수 있을까요? 두 번째, 하나님은 아름다운 애굽이 장차 어떻게 될 것이라고 예언해 주셨습니까? 세 번째, 하나님께서 모든 열방을 공의로 다스리시는 분이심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네, 오늘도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나에게뿐만 아니라 온 땅 위에 모든 열방 위에 함께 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 일독 운동, 나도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새롭고 강한 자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아멘.